안녕하세요. 풍년 불고기를 운영하는 문연복입니다. 현재 전에서 오거리 쪽으로 올라오시다 목포문화원 바로 옆집입니다. 음식 풍년, 인심 풍년으로 그 슬로건을 걸고 이때 운영이 왔어요. 가게 시작한 일자는 천구백팔십이 년 이월에 개업을 했고, 저희 업소에서는 단 여러 가지 하지 않습니다. 음식을 이렇게 한우 암소 꽃등심, 그리고 불고기 전골, 주 메뉴가 그겁니다. 꽃등심하고 전골 드시면 목포에서 아마 나오는 그 모든 해물, 육해공군을 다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특별 서비스로 제공을 합니다. 원칙은 첫 번째, 좋은 음식 재료, 특히 고기는 원 플러스에서 일 등급만, 해물 같은 거는 제가 직접 시장에 나가서 아주 신선한 거, 살아있는 거, 그 외에는 사질 않아요. 그리고 저희 집에 가지고 와서도 해물 같은 거 죽으면은 절대 드리지 않습니다. 또 이렇게 밥도 인삼 넣어가지고 돌솥에다 밥을 직-, 즉석에서 해요. 밥을 손님 오시면 즉석에서 이제 밥을 안 쳤다가 고기 드시고 난 다음에 식사 이렇게 제공을 하고, 누룽지까지 드시면은 어머니가 해준 그 누룽지 그런 생각이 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. 그게 아마 제가 자부심 같아요. 좋은 음식만 제공을 하고 고객들도 만족하고, 저희 풍년불고기는 현재까지 그렇게 지켜왔지만은 오시는 고객님들 입에서 아, 음식 풍년, 인심 풍년 그 말씀을 자주 하셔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룰을 깨뜨리지 않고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제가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.